응? 어? 뭐야? 아무것도 아닌데? 쌈룡 뭐 아무것도 아닌데? 오, 쌈룡이 잘 잤어요. 음, 이뻤땡요. 어, 쌈룡이 멋진 척 하고 싶어? 아야야야. 오, 멋진 척 하고 싶어요. 오야, 오야. 오, 뭐 이뻐요. 쌈룡이가 제일 이뻐. 오, 오, 누나 어깨 아픈데 막 할 거야? 어, 누나 여기 어깨 아야 해. 응, 응, 응. 응. 기분 좋아. 삼룡이 오늘 기분 좋구나. 응? 어이구, 누나 새끼. 응, 누나 새끼. 삼룡이 산책 가고 싶어요? 어? 아이고, 오늘 누나랑 산책 못 가. 아빠랑 산책하고 와. 어.
짱미, 짱미는 짱미야? 짱미 아빠가 삼, 삼, 삼룡이 오빠 하고 와서 가자. 두 번째로 가자. 이리 와.
됐어, 장미야. 어, 장미야, 아니야, 장미 언니랑 있자. 응, 응, 언니 있어, 언니, 언니 있어, 언니 있어. 응. 장미야, 울지 마. 장미 왜 울어? 장미 울지 마. 언니랑 공놀이 하고 있자. 자, 간식이랑 바꿔 먹기 할 거야. 알지? 응? 홀! 옳지! 옳지! 공 가와! Yes! <laughs> 대충 던져라, 공! <laughs> 자, 준비해. 자, 준비. 자, 휘! 가와! <laughs> 공이 어떻게 대충 굴러오네? 응? 자, 공 간다. 슛! 옳지.
옳지, 잘했어요. 장미야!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잘했어, 장미야. 장미야, 그래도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응? 장미야, 아빠 왔어. 이제 아빠랑 장미 나갈 차례야. 장미 산책하고 와, 가서. 어. 어, 산책. 응, 아빠 저기 오지? 응. 응.
장미 기다렸어?
아, 공놀이 하고 있었어.
아.
울, 울더라고. <laughs>
자, 다음 타자. 아빠랑 가니까 더 좋지?
삼용아, 이리 와봐. 삼용이는 이 파란 색깔 공을 좋아하지? 자, 공 가지고 오면은 간식이랑 바꿔 먹기 하자. 자, 준비. 자, 공 가와. 자, 준비. 자, 준비. 홀! 어, 공 가와야지. 에이. 공 가와야 먹는 거지. 삼용아. 슛! 슛! 에이, 삼용이 공놀이 안 해? 응? 누나 그냥 주세요. 누나 그냥 주세요. 그냥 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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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앉으세요. 공놀이도 안 하고 앉으세요. 누가 막 먹으래요. 오백 원 주고. 아! 아! 오백 원 달라니까 천 원 주면 어떡해. 그냥 막 주고 있어, 그냥. <laughs> 응? 어제도 못하고, 엊그제도 못하고. 삼용이가 말이야, 빗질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어휴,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오른손이 불편해서 말이죠. 아이고 시원해. 아이. 장미야.
장미야, 잘 갔다 왔어? 어이구, 장미야.
예. 얼마 안 심었어요.
캔 먹자, 캔. <laughs> 대박아! 음, 장미 재밌어요? 그게 재밌어요, 장미? 언니 일어나. 언니 일어나. <laughs> 장미 언니 일어나. 언니 일어나면 뭐하게? 어? 또! <laughs> 장미야, 아파, 아파. 아! 장미 팔이 엄청 세. 언니 일어났어, 왜? 응? 왜, 장미야? 뭐 하고 싶어? 언니 일어났는데 왜? 뭐 하고 싶어? 위위 거울놀이 하고 싶어? 응? 언니 해가 안 떠서 못해. 레이저도 못해, 지금. 레이저 빛도 보이지도 않아. 레이저 갖고 와봐, 거울놀이 해보게? 알았어. 가지고 왔어. 시작해볼게. 보이지 않겠지만 찾아봐. 위, 위. 지금 하고 있어, 장미야. 오빠 안 보이잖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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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장미야, 네 발, 발 위에 있다. 위, 위. 땡용 오빠.
위!